차상위계층도 쌀을 월 10kg당 10,000원에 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생계급여 수급자라면 2,500원에 가능하고요. 그런데 아직도 정부미는 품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건 완전히 잘못된 오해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정부양곡 할인 지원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정보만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쌀값 부담으로 고민이신 분들께 바로 도움이 될 내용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전체와 차상위계층이 대상입니다. 차상위계층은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차상위 장애수당 받는 분들, 자활근로 참여자 등이 해당됩니다. 가격은 이렇습니다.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수급자는 90% 할인으로 10kg당 2,500원, 주거급여와 교육급여 수급자 그리고 차상위계층은 60% 할인으로 10kg당 1만원입니다. 시중 가격이 보통 25,000원에서 3만원 정도 하니까 정말 큰 혜택이죠. 구입량은 가구원 수에 따라 결정됩니다. 1인당 월 10kg까지 가능하니까 4인 가족이면 40kg, 5인 가족이면 50kg까지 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품질 문제, 이건 정말 오해입니다. 정부양곡은 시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상등급 기준으로 공급하고 있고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법정 규격에 맞춰 전문가가 검사한 후 유통합니다. 품질 떨어지는 쌀을 저렴하게 파는 게 아니라 생활 안정을 위해 할인 혜택을 주는 거예요. 신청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매월 초 10일까지 신청하시면 되고 꼭 매달 신청할 필요는 없어요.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필요할 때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거주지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계좌번호를 받으시면 되고 전화로도 신청이 가능한지 확인해보세요. 송금할 때는 동명이인 때문에 생년월일도 함께 적어야 합니다. 생계급여 수급자시면 계속 받겠다고 하시면 수급비에서 알아서 빼고 보내줘요. 실제 사례로 보면 차상위계층 4인 가족이 한 달에 40kg을 구입한다면 4만원으로 시중 가격 10만원 상당의 쌀을 살 수 있습니다. 월 6만원 정도 절약되는 셈이죠. 정리하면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 대상으로 생계의료급여는 10kg당 2,500원, 주거교육급여와 차상위는 1만원입니다. 매월 초 10일까지 주민센터에 전화로 신청하시고 가구원 수만큼 월 10kg씩 구입 가능합니다. 필요할 때만 신청하시면 되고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은 급여에서 자동으로 차감되는 방식입니다. 쌀값 부담으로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제도입니다. 품질 걱정도 하지 마시고요. 각자 상황에 따라 조건이 다를 수 있으니 정확한 내용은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 이미 이용해보신 분들의 경험담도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도 해주세요. 지금까지 소담이었습니다.